어, 안녕하세요. 쟁스입니다. 오늘은 그 탈출맵을 해볼 건데요. 점프맵, 음, 점프 안 하는 탈출맵 인데요. 그, 얘 제가 한 번 해봤는데요. 엄청 소름 끼치게 재밌어요. 재밌어, 재밌어, 진짜. 네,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옵시디언, 금이, 금이간, 석재 벽돌은 부셔도 됨. 블럭 부수기 금지 뭐라는 거야? 부셔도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양쪽 표지판 참고. 나무철, 다이아, 돌 등은 부셔도 됨. 음흠. 어, 육 읽어야지. 내 이름은 삼겹살. 이름 참 잘 지으셨네. 여긴 감옥이다. 난 여기서 탈출해야 한다. 네, 그러세요? 네. 우선 내 방에 구멍을 파고 탈출해야겠군. 어, 저기 나를 감옥으로 보냈던 친구가 좋아하는 그림이네. 부셔버리고 싶다. 내 방이 몇 번이었더라? 일단 일 번 방하고 이 번 방하고 삼 번 방 있는데요. 음, 일단 바, 여기 지붕이 뚫려있네? 음, 밤이다. 일단 아침 돼서 시작하시죠. 어, 이 층 침대, 이 층 침대! 옙! 난 이 층에서 해야겠다. 네, 떨어졌는데 안 죽었어요. 하트가 안 달았다는 거죠? 어, 상자, 상자 일단 열어보고. 어, 좋은 게 있네. 자, 그러면 나를 감옥에 넣었던 이 좋아하는 걸 부셔볼까요, 한번? 예! 포탈! 포탈이 왔네, 포탈. 어란? 이럴 수가? 여긴 어디지? 아하, 여기는 죄수를 관리하는 사무실이군. 여기라면 내 방 번호를 알 수 있을 거야. 저 상자에 있는 거는 죄수의 물건부터 압수한 물건인가? 다른 방에 가도 괜찮을 것 같고, 그럼 다른, 다른 방에 가도 된다는 거죠? 일 번 방, 김범죄, 제목 이름은 범죄. 일단 사-, 물건. 오, 좋은 물건, 좋은 물건이 있고요. 이 번 방, 이름 최변태, 제목 강간. 오, 이, 뭐 이런 것도, 오, 별로 필요 없고. 삼 번 방 이름 삼겹살. 진짜. 제목 없다. 이? 저, 저, 어, 저 그거 지 없는데 왜 여기 감옥에 있는 거지? 그럼 그냥 돈 받고 감옥에 넣은 놈. 뭐야? 씨. 소리가 왜 이래?
뭐 이런 식인 것 같네. 엄청 치사. 어, 여기 상자 있다. 돌곡괭이. 아까 전에 그거 구멍을 파고 가라 했지? 나는 이제 일 번 방이지. 철검으로 가겠다. 여긴 철이니까. 돌곡괭이로 이걸 캐, 캐란 말이지. 아, 그리고 저기 다른 방 가도 괜찮다 했고, 그리고 구멍, 구멍, 구멍 파라고, 구멍 파서 가라고 했으니까, 요게, 여기 구멍이 있으면 되겠, 어? 잠시만. 요, 잠시만. 어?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석재별, 다른 건 다 석재별 쪽인데, 이것만 금간, 안 석재별 쪽? 그럼 여기, 여기 동로가! 나이스 캐치! 아야! 응? 응? 하, 하수구인가? 저기가 출구인가? 음, 그런가 보지? 오, 좋은 거 있어, 좋은 거. 일단, 이런 건 이렇게 상자에 넣어두는 게 좋겠죠? 죽을지도 모르니까? 나는 내 목숨은 소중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걸 다 옮겨. 이걸 다 옮겨. 이렇게. 음, 그리고 이거하고 이것만. 아니, 다이아, 이거 이렇게 가져가지고요. 이렇게 가, 이걸 일단 다이아검을 입고 철검 들고. 좋았어. 가자고요. 이걸 지나가는 건가? 하수구에 왜 물이, 용암이 있어? 물이 있어야지. 아, 진짜 여기서 제가 많이 죽었었거든요. 여기서 진짜 조금만 옆으로 가면 죽어. 죽어. 이거 집중력이 엄청 좋아야 돼. 이게 해피엔딩하고 배드엔딩이 아니, 아니야. 그건 다른 탈출맵이야. 일단 이거는 일단 탈출하고 끝나요. 탈출하고. 그거 알려주면 재미없나? 일단 후, 헉, 든든. 미소님이 굉장히 못하시는 거. 미소님이 굉장히 못하시는 거. 아이, 이렇게, 이렇게 초반부터 여기에 걸려 죽는 거. 근데 이게 핸드폰으로 하면 이게 한 번 물 타, 한 번 물에 타면 계속 날거든요. 그래서 아주 조심히 이렇게 빨리 가야 돼요. 이렇게. 그냥 이거 점프해서 가볼까? 아주 미친 생각. 이야! 오이씨, 뭐야? 헉, 핵, 핵. 무엇을 찾는 건가? 일단 죽는 게 낫겠군. 제임스가 용암에 빠졌습니다.
거봐요, 이렇게 다 죽는다니까. 그러니까, 아이, 템창을 이거 안 하는 게 좋지. 여기 다 있는데. 일, 일단 다이아 가면만 입자고요. 자, 고고싱! 일단 여기까지 쉬워. 일단 여긴 쉬워. 떨어질 것 같아. 여기 사이로도 빠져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 이거 조금만, 이거 진짜 여기서 이거, 이거 한 번만 누르면 죽어. 응? 이게 엄청 아슬아슬하거든요? 여기서 제가 이거 엄청 많이 빠져봤거든요? 어이, 그때 엄청 짜증났지. 후, 헉! 여기서 죽었죠? 이번엔 미친 짓 안 하고 한 번에, 단번에 통과해보고 했어. 이야! 한 번도 물에 안 타고! 이야! 이야! 나의 용기! 이야! 물에 떴어! 응, 철검. 철검을 향해 고! 철검을 향해 고! 고! 고 완료! 좋아. 조금 바꿔서. 아! 해, 해. 무엇을 찾는 건가? 응, 여기로 올라가면 되니까 사다리 찾아야 돼. 아, 다 뒤져야 되는 거야? 몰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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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도 없어. 찍어, 없어. 이렇게 많은 상자에서 뭘 찾으라는 걸까? 제 기억은 여기에 있던 것 같은데? 딩동댕동! 이곳에다 사다리를 찾아 붙이는 건가? 일단 찾았으니까 이걸 이렇게 점프! 점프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 주시면, 응. 여기서 뭘 하는 거지? 글쎄? 일단 그리고 떨어지고, 아까 전에 거기로, 아니야 아니야 거기까지 거기까지 가기 귀찮아. 그냥 가. 석, 금강 석재벽돌 그거 부셔도 된다 했죠? 그거 부셔야지 뭐. 이거 분명 바닥 나오면 길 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있다. 백 퍼센트. 나이스 빙고! 아, 아프당. 아야야. 아유, 징그러. 어, 길 막혀. 어, 막혀있네? 이거 뚫으면 분명 길 있다. 이거 뚫으면 분명 길 있다. <laughs> 이거 뚫으면 분명 길 있다. 분명, 분명. 봐봐, 봐봐. 있어, 있어. <laughs> 아이고야. 내 팔자.
어휴, 아유, 근, 됐다, 됐어. 아휴. 그럼 부셔야지. 근데 이건 뭐지? 유, 유적인가? 유적인가 보지? 요괴가 출구 같은데? 혹시 이런 거 다 부셔가지고 다 만들라는 건가? 귀찮게? 이 사람들이 정말. 근데 이거 다 잘못 터치하면 이거 안 돼요. 이것도 중요한 작업이야. 그러니까 나무를 많이 캐줘야지. 네 개 정도는 넉넉하겠지? 작업대를 만들어야 돼. 참나무 목대 이때 일부러 이, 오, 예뻐. 예뻐. 근데 아, 벗는 게 더 예뻐. 그리고 작업대 하나 만들고, 어? 아닌데? 작업대 하나 만들고, 그리고 설치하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걸 만들고, 이걸 한 번 더 만들면 곡괭이가 있다는 말씀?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돌을 먼저 캐야죠. 철을 캐려면 일단 돌곡괭이를 먼저 만들고, 음, 그래야겠네. 음, 그래야겠어. 음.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단편이다. 쉽네. 막판이네, 막판. 그냥 이 나무도 캐는 게 좋겠지? 아마도?